나는 스토리텔링을 통해 차별점을 잘 만들어내는 마케터다.
I just wanna, I just wanna pop, pop, turn around, turn around, and, and, and I just wanna, I just wanna pop, pop, turn around, turn around, dance, dance. I, I just wanna, I just wanna pop, pop.
안녕하세요. 애드리절트 마포지사 한우리 지사장입니다.
그 마케팅을 함으로써 우리 마포지사는 어떤 걸 차별화하고 있- 있는가요?
전 마케팅이 저랑 잘 맞다 보니까 좀 즐기면서 하는 것 같은데, 예를 들어 회사에서도 저희가 고객사 긍정 피드백 받기 문화를 만들어서 좀 게임적인 요소를 가미해서 고객사 긍정 피드백을 많이 받은 사람한테 시상도 하고 수상도 하고 이런 문화를 좀 진행을 하고 있고, 주변에선 저보고 직업병이라고도 하는데 항상 바깥에 돌아다니면서 좋은 콘텐츠를 보거나 혹은 좋은 사례들, 문구들을 봤을 때 항상 사진 찍으면서 돌아다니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 우리 고객사한테 적으면 좋겠다. 이거 뭔가 우리 회사 소개할 때 이런 문구 써도 좋겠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좀 돌아다니는 편이고, 실제로 제 핸드폰 보면은 그 앨범 하나 전체가 콘텐츠 폴더라고 해서 제가 좀 레퍼런스로 삼을 수 있는 콘텐츠들을 좀 모아놓은 폴더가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실제로 제가 그 택시 타고 가다가 교통사고가 났었는데, 그래서 허리가 너무 아프고 목이 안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 와중에 한 삼, 사 주 정도 이제 한의원 가서 치료를 받았었는데, 제가 직원들한테 돌아와서 했던 첫 번째 얘기가 와, 나 교통사고 한의원 콘텐츠 진짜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다 라는 얘기를 막 했었거든요. 그래서 직원들은 막 저한테 또 직업병 너무 심한 거 아니시냐라고도 <laughs> 하긴 했는데, 이런 식으로 좀 이왕 할 거면 좀 즐기면서 그리고 긍정적으로 하자라는 게 저희 회사의 좀 문화가 되고 있는 것 같고요. 그 두 번째는 다양한 분야에서 성과를 내본 경험이 많다라는 건데요. 병원에서도 다양한 분과 성공 사례를 만들어내기도 했지만, 처음에 제가 미팅을 가거나 아니면 원장님들이랑, 원장님 대표님들이랑 상담을 하다 보면 항상 저한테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그래서 마케팅하면 효과 있어요? 라고 진짜 질문을 많이 주시거든요. 근데 처음에 저도 마케팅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어, 저희 회사가 연장률이 되게 높은 편이다 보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비용을 내고 연장을 하시니까 효과가 있지 않을까요? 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대답을 했었는데, 어느 날 문득 저도 너무 궁금해지는 거예요. 진짜 우리 상품이 효과가 있나? 효과가 있을까? 에 대해서 좀 자신 있게 말하고 싶었어서, 부모님이 사업을 하시는데 그 사업에 저희 상품을 그대로 도입을 해서 마케팅을 총괄해서 진행을 해봤었거든요. 온라인 쪽으로는 한 번도 마케팅을 해보신 적이 없- 없으셨기 때문에 문의가 영 건이었는데, 저희 상품을 그대로 도입하고 그 원리 그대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지금은 문의 팔십 건 이상씩 매달 오고 있고, 매출도 몇 배가 늘어가지고 부모님이 왜 진짜 효녀다라고 하면서 주변에 자랑도 하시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저희 상품 효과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게 된 다음에 나도 좀 우리 상품을 도입할 수 있는 뭔가 사업을 좀 해볼까? 라고 생각이 들어서 작년에 요식업 하나를 오픈하게 되었는데 그 요식업도 마찬가지로 십팔 평 매장에서 두 번째, 세 번째 달 정도까지는 일억 칠백 정도, 일억 오백만 원 정도씩 매출이 나왔었고 그것도 똑같이 고객이 어떻게 가게를 찾아가는지 업체를 찾아가는지에 대한 원리를 그대로 적용해서 직접 눈으로 결과까지 경험한 사례들이 매우 많습니다.
그 실제로 그렇게 제작을 하면 예전하고 지금하고는 어떻게 방식이 조금 달라지신 거잖아요. 그 결과들이 조금 다를까요?
다른 지사장님들도 저희가 만든 콘텐츠가 진짜 제일 좋다고 하시면서 레퍼런스로 써도 되냐라고 많이 말씀들 해주시고, 고객사에서도 저희가 왜 고객사에서 말한 차별점이 아니라 그렇게 경쟁병원이랑 좀 분석해본 다음에 타 병원과의 경쟁점으로 이것까지 좀 삼으면 좋을 것 같다 하는 것들도 포인트로 가져서, 가져와서 제작해서 보내드리다 보니까 좀 긍정적인 피드백을 많이 주시는 것 같고, 또 아, 병원에 대해서 좀 조사해보고 만드는 게 느껴진다 라는 피드백을 좀 많이 해주시는 편인 것 같습니다.
그동안 마케터로서 가장 기억에 남는 사례들을 좀 생각나는 거 있으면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병원이 끝나는 날까지 함께하고 싶다던가, 뭐 지난달에도 매출 최고를 찍었다면서 기프티콘이나 뭐 카톡으로 감사 인사를 받은 적도 많은데, 사실 이런 좋은 사례들도 많지만 저는 한번 어떤 병원에서 문의가 없다면서 미팅을 좀 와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병원에 찾아갔었는데 진짜 원장님이랑 그 실장님이 진짜 심각하게 딱 예약창 딱 띄어서 보여주시면서 문의가 진짜 한 건도 없다, 환자 자체가 아예 없다고 하면서 막 피드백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때 사실 좀 타격이 좀 있었는데 마지막에 원장님이 저한테 애드리절트랑 종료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헤어지자고 말하려고 하는 것도 아닌데 그냥 진짜 이 사태를 알고 같이 좀 나아가는 방향을 찾아주셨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때 돌아와서 승부욕이 너무 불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내가 어떻게든 이 병원 문의 오게 만들어서 좀 보여드려야겠다 라는 생각으로 그때 왜 한 일, 이 개월 동안 엄청 다양한 상품과 다양한 아이디어들을 좀 찾고 계속 제안 드리고 새로새로 계속 만-, 컨텐츠도 업그레이드 해보고 이거 만들었으면 이거 보고 오는 환자분들 좀 있으셨는지 하면서 서로 엄청 cross checking하면서 좀 나아갔었는데, 그리고 그때 그 병원 성형외과였다 보니까 전후 사진 같은 것도 좀 많이 없었는데 그 전후 사진 같은 것도 정말 많이 레퍼런스 만들어가지고 같이 컨텐츠에 녹여가면서 이런 포커싱을 맞춰서 진행을 했었고요. 그리고 저희 블로그로 노출시키기 어려운 키워드 같은 경우는 네이버 파워 컨텐츠, 파워링크의 힘을 빌려서 같이 노출했다 보니까 그러고 한 이 개월 정도 뒤에는 문의 계속 오신다고 피드백도 주셨고, 지금은 그 병원 같은 경우 병원 확장까지 해가지고 생일 선물도 보내주시고 항상 서로 <laughs> 선물도 좀 주고받고 좀 친하게 친분 있게 지내고 있는데, 어, 저는 그 병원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지사장님은 어떤 마케터로서 이제 또 일을 하고 싶으신가요?
사실 사업을 하다 보면 사업과 경영에 있어서 마케팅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영역인 것 같은데요. 저는 그 영역에 저희가 동행관계로 내가 나아가려고 하는 방향과 목표에 빠르게 조금 더 접근할 수 있도록 날개가 되어드리는 존재가 되고 싶습니다.